공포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이광섭 씨가 하나님의 말씀과 미국 장로교 헌법에 따라 선출되었고 안수와 임식을 받아 이 교회의 7위 장로가 되었으며, 따라서 그는 직책상 주 안에서 격려와 존경과 순종을 받을 권리가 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장로 장립 서약과 공포는 우리 노회 서기 목사님이신 이기선 목사님께서 진행해 주셨습니다. 이제 저희 노회 고시위원이신 김광일 목사님 권면해 주시겠습니다.
예, 고시위원이라 그러니까 좀 살벌하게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사람입니다. 예, 오늘 이제 장로로 세움을 받으시는 우리 이광섭 장로님이시죠. 이미 서약을 하셨고 다 공포가 됐으니까요. 먼저 축하를 드립니다. 특별히 권면의 말씀 간단히 몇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앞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도록, 하나님의 양떼를 섬기도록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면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양떼를 섬기도록 하나님께서 감독자로 삼으셨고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주셨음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로의 직분은 양떼를 감독하는 목자입니다. 또한 양떼를 잘 섬기는 청지기입니다. 그리고 양떼들을 잘 말씀으로 가르쳐야 하는 교사이기도 합니다. 이제 보통은 장로님이 되시면은 교회의 어른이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 맞습니다. 분명히 나이에 상관없이 장로는 교회의 어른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주 오해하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모든 사람보다 위에 있다거나 목사님과 함께 교회를 잘 끌어나가야 될 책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러한 권위의식에 사로잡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장로는 어떠한 인간적인 직분이기 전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중요한 자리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양떼들을 잘 섬기도록 세워주셨기 때문에 양떼들을 먹이고 감독하는 자리에 계십니다. 그렇게 잘 하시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먼저 장로님 자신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변화되는 주의 종이 되셔야 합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목회에 아무리 성공을 하고 세상에 우리의 직업에 성공하고 출세를 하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닮지 못하면 실패한 그리스도인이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No matter how successful we might be as a layperson or as a clergy, if we fail to conform to the likeness of Christ, we are a failure as a Christian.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교회에서 그리고 세상에서 성공을 하더라도 예수님을 닮아가지 못하면 우리는 실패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맙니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유명한 목사님들, 유명한 크리스찬 리더들 돈이나 성이나 권력 때문에 하루아침에 넘어지는 것들을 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주님을 닮아가지 못하면 우리는 결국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광석 장로님과 사모님 되시는 두 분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멋있는 장로가 되고 얼마나 멋있게 교회를 섬기느냐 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 속에 예수님을 닮아서 변화되는 모습이 나타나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성도님들이 보실 때, 또 우리 목사님이 보실 때 우리 장로님은 장로님으로서 훌륭한 직분자이지만 그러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을 배워가고 주님을 닮아가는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두 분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사모님 함께 하시는 이유는 장로님이 그렇게 못하실 때 옆에서 채찍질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목사들에게 아까 우리 이 목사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죠. 사모님들의 기도, 가장 중요한 기도가 뭔가. 끝나면 저희 집사람에게 물어보려고 합니다. 당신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기도를 하셨는데 모든 이에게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가 교회에서 가정에서 본이 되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아무리 일을 잘해도 아무리 교회를 잘 섬겨도 예수님을 닮아가지 못하면 실패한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적으로 말씀과 기도 생활에 충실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말씀하셨고 그 앞에 4절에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이 사람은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무섭게 경고하셨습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는 매일매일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성장하거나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없게 됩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을 닮아가시는 두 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로 오늘 목사님 설교해 주신 대로 예배에 모범이 되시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은혜 받기를 사모하시면서 예배를 통해서 변화되시는 두 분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안전한 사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 책을 꼭 보시기를 권하는데요. 우리말로는 나는 안전한 사람인가, 영어로는 Safe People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존 타운센드와 또 한 번 제가 잊어먹었는데요. 그 안전한 사람이라는 그 제목의 뜻이 이런 것입니다. 이 사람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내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된다. 위험한 사람들은 누구죠? 이 사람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고 예수님을 닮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장로님과 장로님 네 분을 성도님들이 보실 때 저분들과 가까이 교제하면 할수록 내가 더 주님을 닮아가게 되는구나 하는 고백을 하실 수 있는 두 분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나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성도들이 더 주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고민하시고 기도하시는 두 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장로의 책임 중에 중요한 것은 교회가 건강해지고 거룩해지도록 섬겨야 합니다. 교회 안에 이단이나 도덕적인 부패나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켜야 되는 책임이 목자들에게 있죠. 목자의 책임은 양떼들이 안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지켜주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우리 임 목사님과 함께 협력하시면서 교회가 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또 교회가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더 깨끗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섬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장로님은 타이틀이 아니라 목사님과 함께 교회를 아름답게 섬기는 동역자가 되셔야 합니다. 목사님이 신뢰할 수 있고 언제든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친구가 되어주시고 또 동역자가 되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성도님들에게 한두 가지 말씀드리고 권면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먼저 장로님 네 분을 여러분들 하나님의 종으로 목자로 존경하시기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 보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이 말씀에 숨어 있는 것은 장로님들을 무조건 존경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특별히 잘 다스리는 장로는 배나 존경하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고, 특별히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라고 권면하고 있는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장로님은 나이가 많이 들어서 장로님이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목자로 섬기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늘 존경하시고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장로님 내외가 되실 수 있도록, 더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섬기는 일꾼이 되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존경하시고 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보면 이번에는 순종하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장로님 한 분 계신가요 이제? 예, 한 분이신데, 예, 물론 이제 은퇴하신 장로님 같이 계시죠. 여러분들이 장로님들을 존경하실 뿐더러 또 순종하셔서 장로님과 함께 교회를 아름답게 건강하게 세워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제1한인장로교회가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많은 이 지역 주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복음의 빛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열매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